게요? 일단 바로 끊었어, 바로 끊었어.
라인전이 좀 빡세네.
됐고, 대충이랑 얘기하시지.
확실히 루시안이 라, 그 사정거리가 짜, 짧으니까.
아, 야, 너 뭐야, 이거. 야, 이거 아다리 뭐냐? 야, 이거 무빙을 안 해, 리신이? 어, 이건 아니지. 어, 왜 이렇게 못하냐?
아, 오백 개 리액션 오졌습니다. 바로 솔킬로. 아, 솔킬은 아니지만 그거 만들어냈잖아요. 아, 오백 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좀 라인전 좀 편하겠다 이제. 아, mana가 너무 딸리네.
나도 내려간다. 다이브 당하겠는데, 저거?
아, 짜증 존나 난다. 와, 이걸 어떻게 하냐.
탑이라도 하나 좋아야지.
맞네.
안 되네. 아.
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좋아, 좋아. 라이 대신들아?
악마는 언제든 제 몫을 챙기는 법.
블라디도 잘해주고 있어. 아, 이거 투하염이면 좀 오반데?
맛있는 한 끼 식사였다. 오늘 좋은 소식이 들릴 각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저 가는 중, 저 가는 중. 이건 내 거야.
오케이, 너 먹어라. 아, 내가 플래시를 잘못 썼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내가 실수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블라디가 아무리 잘해도 존나 있어갖고.
다시 말에 올라탈 시간이고.
와드 없나?
아, 뭐야.
안돼, 안돼.
어? 뭐야?
어, 뭐야?
와, 강타 들었어.
공필
와, 봉풀주 강타 지렸다.
와, 지렸다, 진짜로.
와, 씨발, 지렸다.
와, 야.
봉풀주로 변신했구나. 개 지렸다.
와.
와, 이 새끼 개 지리네.
와. 야, 역대급인데, 저거?
아예 나 소름 돋았어, 지금.
와, 나 저거 지금.
진짜, 아예 진짜로.
와.
미쳤다. 와, 이건 진짜 이겨야 된다, 그지? 어, 야, 이거 가도 되겠는데?
냄새가. 피 냄새가 난다.
잘 먹어라.
냠. 개꿀맛. <laughs> 펜타킬 해야 되는데.
아, 근데 바로스 못 먹, 아니, 아니 바로스밖에 못 잡네.
오우, 쉣.
제압되었습니다.
앙, 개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괜찮아, 괜찮아. 어, 따고 죽으면 이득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럴 수가. 근데 이건 잡을 만한데? 어, 조냐. 이게 Q가 안 날아가네. 와, 이게 Q가.
아, 뭔가 게임이 좀 비벼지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 내려와야 조냐 쓸 수 있어. 내려와야.
뭐, 좋아, 먹히겠는데?
한블롱은 안 돼. 어, 먹히겠다. 안 되는데? 형, 그거 들어가서 그냥 스틸해. 아이고.
아, 사마염이다. 좆됐다. 아, 이번 턴에 끝내야 되겠다, 그지?
미드 가자.
내 규칙은 단 하나.
응. <laughs> Bottom 밀자, bottom.
파괴했습니다.
아,
어, 수영 나이스. 와, 너무 센데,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야, 이거 벨트 조냐 할라 했는데. 개카시.
적을
안 좋으면 게임 끝나겠다. 끝났다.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혼자서 끝내겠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바쁜가 하면. 넌 진짜 멋있다, 이거.
남
루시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못 끝내네. 아, 못 끝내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못 끝낸다고요? 왜요? 왜 못 끝내, 이걸?
안 나오잖아.
무조건 끝나는데?
끝난다고?
아, 무조건 끝났죠. 그냥 무시하고 잔나 무시하고 때리면은 아까, 아까보다 셌으면 무조건 끝났을 텐데?
아니야, 이거, 이거 치라 그랬어, 이 새끼가.
파괴했습니다.
아, 바로스 나오자. 겁나 빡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형한테 간다. 이러면 쌍둥이 나갈 텐데? 형한테 안 가요. 어이씨, 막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야, 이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아니, 참. 왜 깝쳤어?
아, 이거 왠지 못 끝낼 것 같더라, 이러면.
자, 이거 우리 블라디가 텔포로 바꾸고 에이디템을 산다면?
<laughs>
<laughs> 이거를 어, 두 번 보여주나, 한 게임에? 동불주.
봉풀즈 찍었는데?
<laughs>
아, 근데 너무 느려. 블라디면은 아무 리치베인 이런 거 사도 느려.
어, 야소 집 간다. 이거 밀면, 미, 밀었다, 이거. 밀면 되는데, 지금? 어, 나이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뭐야, 저거. 오, 쉣. 이거 야소 잡아야 되는데?
적의 억제기가 곧
<laughs> 이거, 이거 뭐임? 아니,
뭐야.
졌는데, 진짜로? 이거 지겠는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진짜 지겠는데? 아, 야스오 개, 개빡세네? 아, 장로는 먹었다. 그럼 바로, 바론도 나눠 먹는다. 와, 바론 나눠 먹었어.
어, 안 쳤네, 나이스. 다행이다. 우린 바로 먹으면 괜찮아요. 어, 근데 이걸 진짜 역, <laughs> 진다고? 와, 너무 세, 씨.
와, 이 언덕 들어가기 이제 빡세네. 사실 조냐도 있네. 와, 언덕 올라가기 왜 이렇게 빡세? 야수 저기 위에 있는데.
야, 그부가 좀 혼자 밀고 있다, 미드.
어, 저 이거.
아, 오, 야, 그부 존나 세. 그부가 터뜨렸다. 아, 씨, 내가 근데 너무 터진 게 오바다. 너가, 너, 너라도 살아야 된다, 이거. 내가 <laughs> 트롤했다. 응. 아, 저기서 면상척, 면상궁을 쳐맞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우선 장막 빠졌고.
어, 걸려요? 안 돼, 야수한테 걸려, 이거.
오케이, 나 피했고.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어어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죽었다. 그거, 그거 죽었다. 아, 너무 센데, 이거? 아, 이거 죽었다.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미쳐
조졌어. 형, 우리 이거 오브젝트 못 먹게, 오브젝트 못 먹게.
야, 이거 나 백도 각인데, 이거? 좀만 끌어봐, 시간. 시간 끌어. 시간 끌어봐, 시간 끌어봐.
그림자만 있는 게 적이 학살 중입니다.
돼요? 일단 바로 끊었어, 바로 끊었어.
적이
와! <laughs> 이걸 성공해낸다! 조라, 씨브랄!
어, 나이스.
와, 조라! 이걸 성공해낸다, 이거. 그 엑스페케 아니야. 어?
예.
엑스페케? 야, 적팀 존나 빡 돌았다. 루시안 뒤질라라는데? 이 새끼 개빡 돌았다.
케이엠케이 구천오백오십팔 님 추천 감자.
아, 지렸는데? 아, 이거 진짜 팬가입 좀 해줘라, 얘들아. 와.
와, 오졌다, 진짜로.
와, 아니, 진짜 마지막 한 대 차이로, 야, 한 대 차이로 밀었어, 진짜로, 마지막.
한 번씩.